시즌 끝나가네요. 너무 따뜻해요.
웰팍에는 봄이 왔습니다.
파이프 다 녹았어. 빨리 한번 찍어줘.
안 나왔어.
아니야, 프론트는 멀쩡해.
짱짱해 아주.
내년에는 눈도 좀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올해는 눈이 너무 안 왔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너도 그렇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호이다이와 네버다이입니다. <laughs>
다이다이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야, 넌 까!
너 까. 너
왜?
넌 까. 네가 너.
얼굴마다
나도 가리자. 나만 왜 가리냐고.
1819 시즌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클리닉, 파이프 클리닉을 엑스폴컵 페스티벌.
클리닉, 파이프 클리닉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성공리에 마쳤죠.
성황리 <laughs> 너무 성공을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후원해주신 수많은 스폰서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경품 협찬을 많이 주셔갖고 저희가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항상 잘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짱이에요.
뭐 계속 강습만 한 것 같은데?
파이프 많이 탔어요.
강습하고 아프고 강습하고 <laughs> 아프고 강습해도 번 돈을 다 병원에 갖다 줬죠. 이태리도 갔다 왔잖아.
아, 전지훈련 갔다 왔죠.
그래서 동계체전 3등하고 그래서 3등 했죠.
동계체전을 위한 전지훈련.
얼떨결에 했죠.
이야, 그러면 김은정 라이더는 전국에서 3등입니다.
오,
하프파이프 여자 3등.
근데 그거는요, 올림퍼가 안 나와서 그래요.
기가 막힙니다. 됐고 됐고.
저 올림퍼가 전국 1등인데 전국 1등이 안 나와서 등수가 하나씩 밀렸어요.
그래 전국 3등 아닙니까?
그치. 그거 팩트지.
좀 창피하네요.
그래 전국 3등이죠.
팩트죠.
네.
은정이 누나는 베이징 이제 준비해야죠.
가자 베이징!
베이징 너무 김은정이 먹는다!
너무 막 한다 우리 지금.
자, 남은 1819 시즌 모두 안전 보딩 하시고요. 내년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얘 나오긴 나오냐 우리?
관광이라 다
자, 내년에 뵙겠습니다.
내년에 봐요.
다음 시즌에 봐요.
다음 시즌에 만나요.
내년에 봐요.
내년 아니고 올해.
올해. 다음 시즌에 만나요.
누나도.
내년에 만나요.
우리 호빗단 멤버, 호빗단 멤버.
저 호빗단인가요?
나랑 키 똑같은 호빗단이야. 웰팍 지부 일단 3명 모였어.